안녕하세요. 잘 지내시죠? 비가 옵니다. 무더운 여름을 식히려고 비가 내리네요. 운전을 하다가 문득 예전에 있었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. 어, 별 긴 얘기는 아닌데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이번 영상은 운전 풍경을 배경으로 중간중간에 필요한 영상들을 덧붙였어요. 그냥 택시 아저씨가 음, 심심해서 <laughs> 이야기하는가 보다 생각해주세요. 네. 옛날에 잠시 알고 지낸 이모 한 분이 계셨어요. 하루는 이모가 물어보시더라고요. 석봉아, 너는 말이 없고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은 어때? 음, 그 질문을 들으니까 이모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나? <laughs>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. 뭐 어쨌든 개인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답이 생각났어요. 그런데 좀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잠시 생각하다가 어, 이모님, 이모님은 사람들이 왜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을 좋아한다고 생각하세요? 그러자 이모님이 어, 귀여워서? 애교가 많아서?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. 음, 뭐 사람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래요. 동물들은 거짓말하지 않거든요. 말은 안 통하지만 그 뭐랄까 뭘 생각하고 원하는지 바로 알 수가 있잖아요. 뭐 좋으면 좋다고,
아이고, 표정이 왜 이렇게 불쌍해.
싫으면 싫다고 바로 표현하잖아요.
비를 맞아서 그런가.
저도 귀엽고 애교 많아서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겉과 속이 다르지 않아서 좋아요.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모님이 한숨을 쉬시면서 <laughs> 얘기하시더라고요.
아휴, 이모들끼리는 그런 얘기를 해. 딸 둘이 있으면 금메달, 아들 하나, 딸 하나 있으면 은메달, 아들 둘이 있으면 동메달이라고 해. 내가 아들 둘이 있는데 너무 말이 없어. 둘 다 밖에 나가서 사는데 뭐하고 사는지도 모르겠어. 아휴, 그래, 내가 그렇다. <laughs> 이러시는 거예요. 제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저의 이십 대가 떠올랐어요.
햄찌야, 어디 있었어?
제가 그때는 참 부모님께 무뚝뚝했거든요.
우리 햄찌.
얘기도 잘 안 하고요. 근데 나이가 드니까 부모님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겪다 보니까 겉과 속이 좀 너무 다른 사람들은 좀 거리를 두게 되더라고요. 그 진심이 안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? 아, 물론 적당히 자신을 가리는 것도 필요해요. 그런데 그래서인지 점점 나이가 들면서 동물들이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. 단순하잖아요. 제가 이 친구들을 대할 때 머리로 계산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고양이 예쁘네.
네, 맞아요. 동물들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또 누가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도 잘 알아요.
아유, 내가 좋아요. 내가 좋아요. 에, 고양이가. 아유, 예뻐라.
She know who is good people.
Do you mean I'm bad?
<laughs> 아유, 예뻐라. 우리 고양이 예뻐라. 음, 우리 고양이 예뻐라. 아이고, 고양이 예뻐.
예, 갑자기 저녁에 비도 오고 센치해져서 그런가?
음.
이 이야기가 떠올랐어요. 어, 사실 매번 햄스터 찍는 것도 비슷한 스토리의 반복이라서 음, 한번 다른 방식으로 얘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 했어요. 네, 이제 비가 많이 온다는데 우산 잘 챙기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 또 뵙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